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여기 다쳤어요. 아침에 일어나서 핸드폰 하다가 핸드폰이 여기 눈으로 떨어져 버렸어요. 모서리 부분이요. 그래서 꽝 해가지고요. 여기 피멍이 들었어요. 그래서 오늘 화장할 때는 괜찮았는데 집에 돌아와서 세수로 다 하고 보니까 얼굴이 요 모양 요 꼴이 된 거예요. 그리고 조금 눈 감을 때 아프기도 하고 그래요. 그래서 이것도 추억이겠거니 하고 영상으로 남겨놓으려고요. 이제 잘 시간이 돼가지고요. 저희 가족들은 다 잠이 들었어요. 제가 제일 마지막으로 자요. 여러분 저 어때요? 완전 피멍 쩔죠? 너무 아파요. 약을 사다가 발라야 되나. 내일은 어떻게 이게 색깔이 변할지 모르겠는데 화장으로 가려지지 않을 것 같아요. 어떡하죠? 내일 수업도 있는데. 여기가 약간 부은 듯한 느낌이에요. 색깔은 엄청 빨개요. 그래서 내일은 시퍼렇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고 일어나 봐야 알겠죠. 오늘은 별일은 없었는데 그냥 좀 계속 피곤하더라고요. 아침에 이거 핸드폰 떨어지는 바람에 엄청 놀라기도 했고 뭔가 하루 종일 잠이 오던데 잘 수는 없고 수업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 사무실에서 조금 누워있고 좀 엎드려 있고 그랬어요. 저희 언니랑 조카가 와서 요즘은 되게 즐겁게 많이 웃고 많이 웃으면서 잘 지내고 있어요. 이것도 한 일주일, 이주일 정도 갈 것 같은데 아 진짜 속상해요. 얼굴이 이렇게 되니까.
얼굴이 너무 아파요. 이렇게 하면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면 완전 새까맣죠? 장난 아니에요. 요즘에 피부과 약 먹고 있어가지고 여드름은 좀 덜 나기는 하는데 아, 이것 때문에 진짜 큰일 났어요. 애들이 내일 뭐라고 할지 모르겠네. 음, 애기들이 보면 놀랄 것 같긴 한데 여러분 어쨌든 비몽사몽 할 때는 핸드폰 만지지 마시길. 음, 저처럼 되실 수도 있어요. 눈이 살짝 가렵네요, 여러분. 이러다가 약국 가고 병원 가고 그러지 않을까. 내일 상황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여러분 잘 자요. 안녕.